절대 드러내면 안 되는 다섯 가지 비밀, 친한 사람도 예외 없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절대 드러내면 안 되는 다섯 가지 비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. 친한 사람이라도 예외는 없습니다. 각 비밀이 드러났을 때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비밀, 자신의 약점. 직장에서 약점이 드러나면 상사가 무능하다고 판단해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제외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발표 불안을 가진 직원이 이를 털어놓으면 동료들은 회의나 발표 자리에서 이 사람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중요한 발표를 맡기지 않죠. 실제로 제가 아는 한 분은 발표 불안을 털어놨다가 중요한 발표에서 배제됐어요. 이는 직업적 평판을 해치고 승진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. 또 사회적 모임에서 약점이 퍼지면 사람들이 나를 약자로 인식해 무시하거나 농담의 대상으로 삼아 심리적으로 큰 스트레스를 주고 자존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설령 친한 친구에게 말해도 그 친구가 이를 도와주지 않을 뿐 아니라 때로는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해요. 두 번째 비밀, 가정 문제. 가정 문제가 공개되면 처음에는 공감하는 척하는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를 가십거리로 만들죠. 예를 들어 부모님의 이혼 문제를 이야기했을 때 친구들은 처음에는 위로하다가 나중에는 뒷말을 하거나 놀림감으로 삼기도 합니다. 제가 겪었던 일인데 부모님의 이혼을 이야기했더니 친구들이 그걸로 농담을 하더라고요. 이는 가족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조장하고 가족 간 신뢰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직장에서 이 소식이 퍼지면 동료들이 나를 불안정한 사람으로 여기고 중요한 업무에서 배제되죠. 가까운 친구에게 이야기했을 때도 시간이 지나면서 그 친구가 나의 어려움을 진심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불편하게 만들거나 주변에 퍼뜨릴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 비밀, 경제적 어려움. 재정 상태가 알려지면 도움을 주는 척 하면서 실제로는 이용하려는 사람이 생깁니다. 예를 들어 친구가 돈을 빌려주면서 과도한 이자를 요구하거나 나의 경제적 어려움을 알고 멀리하죠. 직장에서도 경제적으로 불안정하다고 판단되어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제외되거나 신뢰를 잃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자존심에 상처를 주고 사회적 관계를 악화시킵니다. 저 역시 경제적 어려움을 털어놨다가 몇몇 친구들이 저를 멀리한 적이 있습니다. 경제적 어려움을 가까운 친구에게 이야기해도 그 친구가 진정으로 도와주지 않거나 오히려 피하게 되어 더 큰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비밀, 미래 계획. 장기적인 계획이 공개되면 이를 방해하려는 사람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창업 계획을 이야기했을 때 친구나 동료가 이를 비판하거나 아이디어를 가로채 자기 이익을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계획이 실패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실망하거나 비난해 자신감을 잃게 됩니다. 이는 목표를 이루는데 큰 방해가 되고 장기적으로 자신을 신뢰하지 못하게 합니다. 가장 친한 친구에게조차 이 계획을 이야기했을 때 그 친구가 진심으로 응원하지 않거나 질투심에 방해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예전에 창업 계획을 친구에게 이야기했더니 그 친구가 제 아이디어를 자기 것으로 만든 적이 있습니다. 다섯 번째 비밀, 건강 문제. 건강 문제가 알려지면 걱정하는 척 하면서 나를 약하게 보거나 과도하게 보호하려는 사람이 생깁니다. 예를 들어 만성 질환을 언급하면 가족이나 친구들이 지나치게 걱정하거나 나를 약자로 취급해 일상생활에서 제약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직장에서도 건강 문제를 이유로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제외되거나 승진 기회를 잃을 수 있습니다. 이는 나의 사회적 지위와 일상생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스스로를 더 약하게 느껴 자존감을 떨어뜨립니다. 친한 친구에게도 이런 문제를 이야기했을 때 그 친구가 나를 더 약하게 보고 불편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. 제가 한번 건강 문제를 친구에게 털어놨더니 이후로 저를 불편하게 대하더라고요. 이상으로 절대 드러내면 안 되는 다섯 가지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. 자신의 비밀을 지키는 것은 자신의 삶을 보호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